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간파약을 자맹에서 쓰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네, 우선은 좀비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우선 경계부터 먼저 누르고요. 좀비인 척 해야죠. 간파약을 쓰겠습니다. 저기 있다, 이장사. <laughs> 6개나 먹었네요. 저기 위에도 한 분 계시네요. 이럴 때는 우선 근데 회복부터 해야 돼요. 한 분이 또 계셨는데. 네, 한 번 더 그럼 간파를 한 번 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니 친구들? 경계. 간파약. 여기 있네요. 친구. 쩌지. 대박, 9개나 먹었어요. 이 정도면 1등이겠는데요? 이게 바로 간파약의 효과입니다.
이게 바로 간파약의 효과죠. <laughs> 6개 먹었어요. 를 피해가지고 에너지를 회복하죠. 네, 에너지 가득입니다. 지금 이대로라면 1등이겠는데요. 41개. 간파약이 이 정도로 세요. 그러니까 간파약을 잘 쓰시길 바랍니다. 뭐야? 대박, 48개. 어휴. <gasps> 씨, 24개를 떨어뜨렸어. <laughs> 아, 2등 했네. 아, 1등 하긴 1등 했는데 아깝네요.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